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칠 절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러 지파들의 땅 분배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은 단 지파를 주목해 보려 합니다. 단 지파가 원래 분배받은 땅은 유다 지파 옆이었습니다. 유다 지파 옆이면 블레셋이 가까이 있죠. 그래서 블레셋의 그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오래 못 버티고 북쪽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성경만 보면 단이 더 넓은 곳에 가서 또 다른 지역까지 점령한 것으로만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블레셋 사람들의 압박을, 그 공격을 못 견디고 흩어진 것을 말하는 겁니다. 둘로 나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원래 분배받았던 남쪽에 남아있는 단지파 사람들도 있는 것이고, 거기서 못 견디고 북쪽으로 이동해서 레셈이라는 지역을 점령한 단지파 사람도 있는 겁니다. 사십칠 절 앞부분을 자세히 보시죠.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렇게 돼 있죠. 겉으로 보면 확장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 내용을 들어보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라 이 말입니다. 자, 그렇게 원래 있던 남쪽 지파에, 단 지파에 남아있는 사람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삼손이 있습니다. 삼손이 단 지파입니다. 그곳에 남아서 사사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블레셋과 싸웠던 사람이 삼손입니다. 자, 여기서 성경 전체 스토리를 보면 이런 겁니다. 성경에 보면, 자세히 보면 그 사람이 원래 분배받은 곳에 있지 않고 다른 곳에 옮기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좋지 않은 것을 많이 봅니다.
왜냐? 사사시대의 우상을 섬기는 일에 북쪽으로 올라간 단지파 사람들이 앞장선 일이 있었거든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단지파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떠돌아다니는 레위인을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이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제사장을 어떻게 자기 집만의 제사장으로 삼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부탁합니다. 나를 위해 복을 빌어라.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또 다른 우상숭배인 겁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반면 그래도 원래 분배받은 땅을 지켰던 삼손의 가족들, 예를 들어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죠. 물론 삼손이 블레셋의 꾀임에 빠져서 잠시 소명을 잃긴 했지만 그래도 그의 삶은 결국은 사사로서의 사명을 끝까지 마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또는 어떤 사명을 주셨다면 그것을 끝까지 간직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축복입니다. 믿습니까? 지난 시간에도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북쪽으로 이동해서 결국 다 그 지파가 사라지다시피 한 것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첫째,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디인가? 그런 질문이 듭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곳에 나는 지금 있는가? 그 질문입니다. 내가 지금 있는 이곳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뻐하시는 곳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 내가 지금 있는 곳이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원하시는 곳이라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사인 주실 겁니다. 두 번째, 내가 있어야 할 곳을 그럼 알았다면 결코 흔들림 없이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축복이라는 겁니다. 꾸준하게 그 자리를 지키다 보면 그곳에서 은혜의 뿌리를 깊게 내리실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뿌리가 깊어야 그 나무가 튼튼하게 자라듯이 꾸준한 믿음이 나를 성숙하게 만드는 겁니다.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계십니까? 기도하면서 우리는 그걸 찾아가는 겁니다. 자, 기도하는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평안이 그 응답의 사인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있는 그곳에서 기도하는 나에게 성령님이 평안함이 임하신다면 지금 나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겁니다. 그 장소 자체는 더 깊게 들어가면 보면 그 장소 자체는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소가 바뀌어도 그곳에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곳이 내가 있어야 할 곳입니다. 믿습니까? 그곳에서 순종하고 그곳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요, 지금 내가 있는 이곳이 나와 내 가정에 예비하신 축복의 장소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모든 지파가 분배를 다 마치고 끝으로 분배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다 분배를 맡기고 사명 다 끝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일 끝에 자기가 사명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좋은 땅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가 분배받은 땅이 좋은 땅이 아닌 것처럼 보인단 말입니다. 마치 지난 시간에 갈렙이 저 헤브론 산지를 내게 달라, 가장 점령하기 까다롭고 어려운 곳을 달라고 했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비슷해 보이더라 이겁니다. 오십 절 우리 같이 읽어보죠. 오십 절입니다. 시작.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자, 보세요. 여호수아도 산지를 받습니다. 농사짓기 편하고 목축하기 편한 평지나 다른 편한 곳이 아니라 산지를 받으며 다른 사람에게 양보합니다. 자신은 살아가기 힘든 거친 땅을 받은 겁니다. 자세히 보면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땅 나에게 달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 부담 주지 않고 자기가 일부러 어려운 땅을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또 자세히 보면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그러면 그 땅은 성읍도 없었던 곳입니다. 살 집들도 자기가 가서 집을 지어야 되는 그런 땅이었단 말입니다. 그런 땅을 일부러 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시간 갈렙과 지금 여호수아의 모습 보면서 도전받아야 하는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 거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모든 과정에서 가장 고생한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이죠. 출애굽 일 세대이기도 하고 정말 존경받아 마땅하고 대우받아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선택한 것을 보면 똑같이 어려운 것들이란 말입니다. 이걸 보면서 그 백성들은 더 도전받고 더 적극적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했었어야죠. 자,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이라고 해서 좋은 땅 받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사람인데요. 하지만 그들이 먼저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 따라오지 않을 걸 너무나 잘 아니까 힘들어도 본을 보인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누군가는 공동체를 위해 더 수고하고 조금 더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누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이게 보이지 않게 수고하며 섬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공동체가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그들의 섬김을 당연하게 여길 것이 아닙니다.
나도 그러한 섬기는 자가 되고자 참여하는 데 도전 받으셔야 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의 빈자리를 야곱이 채워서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조상이 됩니다. 축복이죠. 그 다음 모세의 빈자리를 여호수아와 갈렙이 너무나 잘 채워서 가나안 정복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빈자리를 디모데와 다른 제자들이 채워서 십자가 복음을 확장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동체의 믿음이 누군가의 헌신으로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뉴욕 십자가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이 들고 천국 갈 것이고 우리는 언젠가 사라질 겁니다. 누군가는 이 뒷자리를 또 이어가게 될 겁니다. 그 맡겨진 순간만큼 최선을 다하십시오. 내가 지금 이곳에서 맡겨진 믿음의 감당을 해야 이 시간의 타이밍에 나는 진에 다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 뒤를 이어갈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이제 우리도 앞서 섬긴 믿음의 사람들의 빈자리를 채우며 이 공동체를 믿음으로 세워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는 세상이 백 년이라 하면 그 삼십 대 때부터 이제 일할 열심으로 일할 그 나이에 나머지 인생의, 인생을 그 맡겨진 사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귀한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참 소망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모세의 빈자리를 너무나 충실하게 세운 그 사람들처럼 나도 이제는 누군가 내 앞서간 믿음의 사람의 빈자리를 잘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존경하는 그 누군가의 빈자리를 나도 본받아서 이제 그 사람의 빈자리를, 그 믿음의 자리를 잘 채워서 내가 사명 잘 감당하다가 하나님 품에 가게 하시고, 또 나의 그 믿음의 빈자리를 누군가 다시 채울 수 있을 만큼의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평생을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삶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